안녕하세요. 마미살롱 정하나입니다. 저희 부부는 매년 건강검진을 하고 있는데요. 재작년에 남편이 했던 건강검진에서 당 수치가 별로 안 좋게 나왔었어요. 문제가 될 만큼의 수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관리를 하는 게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식단 관리에 대한 고민을 하던 중에 저당밥솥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한 일 년 반 정도의 시간 동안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고요. 그것 때문만이라고는 하기 어렵겠지만 최근 검진에서는 남편 당 수치에 대한 소견이 안 나왔어요. 제가 이걸 일 년 반 동안 사용하고 정말 마음에 들어서 좋은 가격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브랜드 측에 직접 연락을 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동안 저당밥솥에 대해서 궁금했던 분들을 위해서 일반 밥과 저당밥을 먹었을 때 혈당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보여드리고요. 제가 느낀 장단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제품도 보여드릴게요. 마침 제가 다이어트를 위한 혈당 측정, 어, 장치 업체에서 이렇게 그 영상 협업으로 협찬을 받고 있는 중이라서 혈당 측정이 가능한데요. 이 기기를 통해서 일반 백미를 먹었을 때랑 저당밥 백미를 먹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혈당, 즉 혈액 속에 있는 당 수치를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지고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거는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혈당 측정기를 달고 관찰을 해보니까 그 어떤 간식이나 군것질거리보다도 백미, 국수, 그리고 과일이 혈당을 정말 많이 올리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쌀밥은 우리가 매일 매 끼니 먹어야 하고 또 안 먹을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그 쌀밥에서 혈당을 잡았을 때 도움이 되는 거겠죠? 웰핀 저당밥솥으로 밥을 지으면 칼로리가 삼십사 퍼센트 줄어들어서 탄수화물을 삼십사 퍼센트 적게 먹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백미를 먹었을 때랑 저당밥 백미를 먹었을 때 혈당이 어떻게 다르게 오르는지 제가 직접 관찰해 봤어요.
칠월 십이일 그리고 칠월 십육일 각각 저녁밥으로 실험을 했는데요. 각각 백미 백오십 그램, 청경채와 볶은 항정살 백 그램으로 동일한 식사를 했습니다. 칠월 십이일에는 일반 백미를 먹었어요. 식사 전 혈당이 백십사였고요. 삼십 분 후에 백사십육, 한 시간 후에는 백칠십삼, 한 시간 반 후에는 이백구가 나왔어요. 칠월 십육일은 저당밥솥으로 지은 백미를 먹었고 식사 전 혈당이 백사, 한 시간 후에는 백육십삼, 한 시간 반 후에는 백육십구, 한 시간 반 후에는 백사십이가 나왔어요. 저당밥이 혈당이 더 오르나 싶더니 거기서 멈추고 최종적으로는 덜 오르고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저당밥솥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웰핀을 고른 이유가 몇 가지 있다면 첫 번째는 가격이었어요. 사실 저당밥솥들을 살펴보다 보면 원리가 다 같은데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 웰핀은 합리적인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크기가 작아서 좋았어요. 가볍고 또 작은데요. 저희 집은 삼 인 가구, 이모님까지 생각을 하더라도 사 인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큰 밥솥은 필요가 없거든요. 웰핀은 저당밥은 삼 점 오 인분까지, 일반 밥은 오 인분까지 가능해서 딱 적당했어요. 저당밥 말고 일반 백미나 일반 잡곡밥을 짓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또 죽을 밥솥으로 끓이고 싶을 때도 있고요. 이 다른 모드들이 가능한 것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안전성이 마음에 들었어요. 제 가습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솥이 얼마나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졌는지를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편이에요. 가열식 가습기의 내솥도 그렇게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밥솥의 내솥은 저에게 더 중요하겠죠. 스테인리스도 다 같은 스테인리스가 아닌 거 아시죠? 안전성이 높은 스테인리스를 사용하는 게 중요한데 어, 그런 부분에서 만족스러웠어요. 웰핀 밥솥은 식약청 불순물 테스트에서 불순물 검출 영 퍼센트 인증된 프리미엄 내솥을 사용하고 있고요. 만회 내솥 스크래치 테스트를 완료한 삼 중 코팅된 내솥이라고 합니다. 또 식품 최고 등급 스테인리스를 사용했다고 해요. 그러면 단점은 없을까요? 단점이 없는 제품은 없죠. 먼저 첫 번째 단점은 밥이 덜 찰져요. 질감에서는 좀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사실 고슬고슬한 밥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저한테는 큰 단점은 아닌데 만약에 찰진 밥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두 번째 단점은 우리가 밥을 먹고 남으면 밥솥에 보온 상태로 보관을 해두잖아요. 그런데 이게 전기밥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긴 시간 동안 밥을 똑같이 보관하기가 어려워요. 최대 세 시간, 그 이상의 시간이 지나면 좀 밥이 굳는다는 느낌을 일반 압력밥솥보다 빨리 받았고요. 그런데 이게 워낙 용량이 적은 압력밥솥이기 때문에 저한테 이것도 아주 큰 단점으로 다가오지는 않았어요. 거의 저희는 한 번에 해서 다 먹기 때문에. 마지막 단점은 일 번이랑 이 번이랑 맥을 같이 하는 단점인데요. 밥을 다 먹으면 냉장고에 보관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미 애초에 찰기가 덜한 밥이기 때문에 냉장고에 들어왔다 나오면 찰기가 너무 덜해져서 약간 밥이 돌아다닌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냉장고에는 넣지 않게 되더라고요. 남은 밥을 보관한다면 꼭 냉동 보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제품의 장단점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제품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당질을 좀 줄이는지 그것까지 함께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제가 일 년 반 동안 사용했던 그 구제품은 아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새로 나온 신제품이에요. 어, 약간 내구성이 더 좋아졌다고는 하는데 육안으로 보기에 혹은 기능상에 큰 차이는 없어요.
이렇게 백미와 저당밥, 잡곡 현미, 그리고 죽까지 설정이 가능해요. 여러 가지 모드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윗부분은 분리가 됩니다. 분리세척이 되고 가운데 있는 실리콘은 또 분리가 가능해요. 그리고 트레이가 있죠. 이 트레이에 당질이 녹은 물이 차게 됩니다. 밥을 지으신 후에 그 물은 버리시면 돼요. 가끔 여기 계란찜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밥에서 빠진 당질을 다시 다 흡수하게 되겠죠. 업체에서도 추천하지 않더라고요. 내솥은 일반 밥솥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 희멀건 물이 저당밥을 지으면서 나온 당질 물이에요. 들어서 버려주시면 되고요. 손잡이는 뜨겁지 않아요. 정리하자면 저당밥솥으로 지은 밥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 맛과 질감은 일반 압력밥솥과는 분명 차이가 있지만 그 차이는 크지 않다입니다. 영상으로 많은 분들 궁금증이 풀리셨기를 바라고요. 모두 건강한 식습관으로 건강 잘 지키시기를 바랄게요.